블리자드의 디아블로4가 분기별 업데이트를 공개했습니다. 이번 분기별 업데이트는 디아블로4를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사운드 디자인에 대한 개발 과정을 공개했는데요. 디아블로4의 신인 게임 디렉터인 조시 앨리는 악마는 디테일에 있다면서 정교한 사운드를 담아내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보면 드럼통을 두드리기도 하고 돌멩이를 깨뜨리거나 횃불에 불을 붙여 돌리는 등 야외에서 개발자들이 디테일한 사운드를 녹음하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이 불을 이용한 사운드는 원소술사 기술인 화염탄과 지옥불에 사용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괴물들의 리얼한 사운드도 공개를 했는데요. 한 괴물의 탄생을 마무리하는 것은 사운드라며 플레이어를 공격하며 으르렁거리거나 포효하는 괴성 등 각 괴물군마다 서로 다른 음향을 만들기 위해 다양한 음향 디자인을 재미있게 작업했다고 밝혔습니다. 영상을 보면 숲의 망령의 경우 나무가 삐걱거리거나 비틀리는 소리를 극단적으로 가공하였고 아주 낮은 인간의 목소리로 괴물의 음성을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이야, 이거 괴물 소리만 들리니까 약간 오싹한 느낌이 드네요. 특히 디아블로의 게임 특성상 몹들이 터지는 사운드가 굉장히 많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런 사운드를 담아내기 위해 양배추를 으스러뜨리기도 하고, 이건 뭐야? 이 젓갈을 쥐어짜내는 건가요? 포도를 천에 싸맨 후 터트리기도 하고, 이 통조림을 부으는 장면은 이 괴물의 내장이 흘러나오는 소리를 작업한 것 같네요. 멜론을 뜯어내는 등 뭔가 끈적하고 역겨운 소리를 다양한 작업으로 만들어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방대한 오픈 월드의 중요성 때문에 주변 환경음을 최대한 세밀하게 만들고자 노력했다고 하는데요. 마른 초원에는 바람에 의해 갈대가 흔들리는 소리와 해안에는 넘실대는 파도 소리와 갈매기 소리가 나고 실시간 환경에 따라 바뀌는 사운드를 선보이는 등 마치 살아있는 오디오를 통해 몰입감을 선사한다고 합니다. 또 던전에는 묘한 만족감을 주는 파괴 가능한 물체가 수백 가지가 존재하며 이 또한 부서지는 사운드를 하나하나 그럴듯한 물리 음향을 채워주기 위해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확실히 이런 디테일한 사운드는 이 게임을 기대하는 요소 중 하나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는데요. 특히 이번에 출시한 디아블로2 레저렉션의 흥행으로 디아블로4의 기대감이 한층 고조되고 있는 분위기입니다. 과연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준 게임으로 탄생할지 디아블로4 개발 소식에 전세계 게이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미호요가 새롭게 개발 중인 붕괴 스타레일의 1차 CBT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붕괴 시리즈의 최신작으로 붕괴의 세계관을 기반으로 한 오픈 월드 턴제 RPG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영상을 보면 원신이 생각나는 그래픽 디자인과 함께 붕괴 시리즈의 주요 캐릭터와 세계관을 엿볼 수 있는데요. 전작에 등장했던 주요 도시의 모습과 친숙한 캐릭터들을 확인할 수 있으며 오픈 월드로 이루어진 만큼 다양한 탐험 요소가 존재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특히 이번 작품은 원신처럼 한국어 풀 더빙을 지원한다고 하는데요.
아마도 원신의 국내 흥행이 이와 같은 더빙을 결정하지 않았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 페이몬 성우 또 등장하나요? 전투의 장면을 보면 붕괴 시리즈 특유의 화려한 액션 연출을 선보이고 있는데요. 아마도 오픈 월드를 자유롭게 돌아다니다가 적들과 마주치면 턴제 전투로 넘어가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 이야, 그나저나 원신이랑 붕괴랑 섞어놓은 듯한 모습이 이거 둘이 합쳐서 붕신이라는 별명이 붙을 수 있겠네요. 붕괴 스타 레일의 CBT 모집은 공식 홈페이지에서 진행이 되며 이번 CBT는 PC 및 iOS 유저에 한해서 진행된다고 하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NC소프트의 리니지W가 월드 프리뷰 영상을 공개했습니다. 이번 영상에는 글루디오, 윈다우드, 말하는 섬, 요정숲 등 리니지W에 등장하는 주요 지역의 실제 게임 속 모습을 담아내고 있는데요. 글루디오의 성을 보면 이렇게 층을 나눈 것이 굉장히 입체적이게 표현을 했습니다. 공개한 영상들을 보면 이런 입체적인 맵을 강조하는 영상으로 채워진 것을 알 수 있는데요. 뭐 mobile 게임 치고는 그래픽은 좋아 보인다만 막상 출시하면 또 다운그레이드해서 내놓는 것이 이 새끼들이 잘하는 짓 중 하나 아니겠습니까? 이 대표적인 게 바로 블소2죠. 엘라스틴 광고에서 단숨에 찰흙 광고로 변모한 이 블소2를 잊지 않고 있다잉. 그리고 진짜로 이렇게 낸다 한들 리니지의 이런 그래픽이 뭔 의미가 있겠습니까? 그냥 니들 게임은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이 절전 모드에 아이템 획득하는 정보하고 뽑기를 할 수 있는 캐시 샵만 있으면 완성이 되는 거야. 알겠냐 NC야? 한편 NC소프트의 아주 불미스러운 사건이 하나 터졌는데요. 바로 NC 사내에서 발생한 성희롱 사건입니다. 지난 7일 직장인 익명 커뮤니티 블라인드에는 한 익명의 제보자의 글이 논란이 되었는데요. 제보자의 글을 요약하자면 NC소프트의 엔터 사업실은 이미 성희롱으로 유명한 빌런들이 감사까지 받았지만 아무런 리스크 없이 잘 지내고 있다며 관련된 여직원들은 대부분 퇴사를 하거나 퇴사한 이후 증언을 하고 증거까지 제시했지만 회사가 사건을 묻었다는 폭로를 하게 됩니다. 글쓴이에 따르면 부하 여직원의 머리와 목 뒤를 만지거나 조언을 해준다며 새벽에 전화를 하고 상위 직급자와 부적절한 관계라고 소문을 내거나 단둘이 회의 또는 식사를 유도하는 등 다양한 방법으로 성희롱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회사 측은 윤리경영실에서 제보 내용을 접수한 후 해당 인원을 직무배제와 대기 발령을 조치했다며 엄격한 기준으로 신속하게 진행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아주 망하고 싶어서 안달난 회사도 아니고 진짜 가지가지 하는구나. 아주 기업 이미지가 나락을 떠나 똥통으로 빠지게 생겼네. 그런데 NC소프트의 엔터 사업실이 뭐하는 부서인지 알아봤더니 소셜 네트워크 어플인 유니버스를 운영하는 부서이더군요. 유니버스는 아이돌과 팬들의 소통을 이어주는 모바일 올인원 플랫폼인데요. 이 어플 또한 대부분의 컨텐츠에 유료 결제를 유도하는 등 리니지에서 하던 짓을 여기서도 하고 있다며 팬들로부터 최악의 서비스라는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아주 여기저기 악의 손길을 뻗어내고 있구만. 그나저나 NC는 요즘 사건 사고가 끊임없이 발생을 하고 있네요. 진짜 회사가 망할라나? <laughs> 과연 이 최악의 상황 속에서 출시하는 리니지 W는 NC를 구해주는 구세주가 될지 아니면 나락으로 떨어지는 윤활유가 될 것인지 리니지w 흥행 여부에 국내 게이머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게임 산업의 한 해를 결산하는 2021 대한민국 게임 대상이 오는 11월 17일 부산에서 개최됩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 확산으로 인해 제한적 오프라인 형태로 진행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작년에는 넷게임즈의 V4가 대상에 수상을 한 바 있습니다. 진짜 대상 수상작이 대한민국 게임 현실을 알려주고 있네요. 올해 역시 갈수록 사행성이 짙은 게임만 출시하는 국내 게임 산업에 과연 대상을 줄 만한 게임이 있을지 의문이 드는데요. 뭐 올해는 오딘이 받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아, 진짜 작년에 V4에 이어 올해는 오딘이라. 차라리 게임은 아니지만 오징어 게임에 대상을 주고 말지. 진짜 국내 게임 산업 그만해. 이러다가 다 죽어. 이런 휘바. 파이널 판타지 7 더 퍼스트 솔저가 오는 11월에 정식 출시할 예정입니다. 스퀘어에닉스는 지난 도쿄게임쇼에서 한국어 트레일러와 함께 11월 서비스 일정 소식을 공개했는데요. 이 게임은 파이널 판타지 7의 세계관을 무대로 한 모바일 배틀 로얄 게임입니다. 이 파이널 판타지의 배틀 로얄의 조합이 굉장히 어색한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 플레이어는 솔저 후보병이 되어 최대 75명의 경쟁 속에서 살아남아야 합니다. 영상을 보면 파판에 등장하는 익숙한 맵들을 초코보와 펠리르를 타고 다닐 수 있습니다. 공개한 캐릭터는 검을 활용한 워리어, 마법을 사용하는 sorceress, 근접 격투가인 monk, 단검과 저격이 특기인 레인저, 암행과 기동성을 가진 닌자 등 총 5개의 캐릭터가 공개되었습니다. 영상을 보면 총과 마법을 활용한 액션과 근접 액션까지 다양한 전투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파판의 배틀로얄 버전이 나름 궁금해지는 게임입니다. 파이널 판타지 7 퍼스트 솔저는 오는 11월 출시할 예정이며 국내 정식 출시가 확정되었다고 합니다. 오늘 게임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편안한 주말 보내시길 바라며 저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